예, 오늘은요 생굴 달래 무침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 아침에 일찌감치 노량진 시장을 다녀왔습니다. 수산시장.
네, 재료는 굴이 200g, 달래가 한 단 45g, 오이가 반개, 양념으로는 고춧가루 1과 2분의 1 큰술, 간장 1큰술, 식초 1큰술, 마늘 2분의 1 큰술, 물엿 1큰술. 이 재료로 생굴 달래무침을 하겠습니다. 굴을 손질해요. 자, 소금을 넣고 물을 좀 넣어서 살살 이렇게 하면서 혹시나 이 굴 껍데기가 있나 이렇게 만져보고 있으면 골라내요. 있네요. 이렇게 해서 두 번 씻어요. 달래 손질을 해요. 달래는 이렇게 보면 이 부분이 있어요. 달래 흰 부분, 거기에 이거를 껍질을 벗겨내요. 이렇게 해서 깨끗이 세 번을 씻어요. 그래서 씻어놨는데 한 4cm나 5cm 간격으로 썰어요. 자, 오이는 2분의 1로 반으로 나눴어요. 그 다음에 어슷어슷 썰어요. 예, 양념장을 만들어요. 고춧가루를 넣고 간장을 넣고 식초, 마늘, 물엿. 자, 이렇게 혼합을 해요. 볼에다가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뺀 굴을 넣고 달래를 넣고 오이를 넣고 양념장으로 무쳐요.
예, 굴에는 아연이 풍부해서 젊은 남자분들에게는 힘이 되고 저희 같은 70대에게는 회춘을 할 수 있는 희망의 길이 열리는 좋은 음식입니다.
살살. 네, 맛있어 보이네요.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.
예, 굴은 이즈음 때가 가장 맛있는 계절입니다. 만들어 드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